여느 때와 같이 편집할 영상이 없나 찾다 한 영상을 보았다. 녹화일자가 팔월 삼십일일? 조합 따위 신경 쓰지 않고 인베로 게임을 시작해주도록 한다. 자, 여기서 인베 전문가로서 한마디 하자면 인베를 갈 때 카타리나는 스킬을 찍지 않고 있는 것이 좋다. 왜냐하면 상대방이 딸피가 되는 경우 순보를 통해 평타를 쳐서 솔킬을 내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이다. 바로 지금이다. 진의 에이치피는 백이십칠, 카타리나의 공격력은 칠십칠. 수학적으로 계산을 해보았을 때 순보 후 평타 점화까지 건다면 무조건 잡을 수 있을 것이다. 이! 어, 제가 그 문과여서 수학을 좀 못해요. 예, 상대는 아트록스이다. 딜교는 삼 렙 이후에 해야 한다. 지금은 상대방과 나의 차이를 가늠해보기 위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다. 진짜 자살행위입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았다. 집으로 가서 필살의 삼두루를 뽑아주도록 한다. 이제 아트록스를 잡을 수 있는 굉장히 쉬운 방법을 알려주겠다. W 스킬을 피하면서 진입, 평타 한 대를 치면서 패시브를 맞아 정복자 삼 스택, 수려한 움직임을 통해서 아트록스의 Q스킬 일 타를 피한 뒤 몸통 쪽으로 순보를 탐으로써 아트록스의 이 타 스킬을 피한다. 그리고 궁극기를 돌리면 카타리나의 궁극기에 있는 치유량 감소를 통해서 아트록스의 피흡이 상쇄된다. 그 후 아트록스를 따라가면서 처치해주면 된다. 아, 한 줄 요약하자면 다 피하면 이긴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아트록스를 잡고 난 이게 웬걸. 위험에 처한 우리 팀 퀸. 불의를 참지 못하는 검객답게 바로 달려가주도록 한다. 야, 미안하다 퀸아, 너 죽어야겠다. 아, 절로 가! 야이씨! 퀸, 너와의 우정 절대 잊지 않을게. 그렇게 정들었던 친구를 떠나보내고 집을 가려는 찰나 또 다른 친구가 위험에 처했다. 또 버린다면 나는 진짜 쓰레기가 될 터. 이번에야말로 진짜 구하겠다는 일념하에 달려가 주도록 한다. 나는 야! 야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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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모 수모만 한 번만! 아 제발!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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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 아니, 아니 어쨌든 살았다. 어이 미친놈인가? 필살 오도류. 아까도 말했지만 아트록스를 상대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다. 다 피하고 다 맞추면 이긴다. 하지만 가장 문제인 것은 들켰다. 이때 나는 생각했다. 와, 난 진짜 개트롤로 찍혔겠구나 라고 말이다. 그런데 어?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말고 아 물론이죠. 당연히 아트록스를 상대할 때는 이런 템을 가야죠 라는 의미의 의사표시를 해주면 레오나가 온다. 아니 저놈은 내 템창을 볼 시간이 있으면 미아핑이나 좀 쳐치 라고 생각한 것도 잠시. 이 상황에서는 화려한 움직임을 통해서 모든 스킬을 피해준 뒤 밑에 있는 우리 팀 정글러에게 도움을 요청하도록 한다. 이블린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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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블린, 야이 개새끼야. 다음 판 상대는 신드라. 신드라 같은 경우 인게임 속 내가 굉장히 설명을 잘 했기에 아끼겠다. 라인전이 굉장히 센 챔프이지만 도주기가 없다는 단점 때문에 무빙을 통해서 Q스킬만 피한다면 굉장히 쉽게 상대가 가능한 챔피언. 무빙, 무빙. 전지적 편집자 시점에서 이 꼴을 보아하니 참 뭐 같긴 하나 영상은 만들어야 하기에 설명을 시작한다. 신드라 같은 경우 삼 레벨에 진입을 해줘야 한다. 거리를 주자마자 바로 진입해준다. W 스킬을 맞추지는 못했지만 두 번째 패시브라도 맞춘다면 딜교에서 이득을 볼 수 있다. 다음 패치에서는 카타리나의 버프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한다. 상대 신드라의 무빙을 보아하니 예사롭지 않음을 짐작한 바 혼자서는 어렵다는 판단하에 우리 팀 정글을 불렀다. 바로 물렸다. 하지만 이미 예상한 바 당황하지 않고 싸가지 없이 들어온 저 작은 상자의 뚝배기를 깨주도록 한다. 그렇게 믿는 상자에 발등 찍힌 저분의 뚝배기도 같이 깨주도록 한다. 그렇게 벌어진 성장 차이로 라인전을 압도하고 있던 와중 이건 뭐지? 슬슬 초록 상자의 뚝배기가 다시 차올랐을 시간, 싸가지 없이 카타리나를 공격하려 했던 저 작은 상자의 이동 경로를 예측한 뒤 다시 뚝배기를 깨주도록 한다. 다시 라인전. 이미 압도적인 차이로 템이 잘 나온 상태이므로 쫄지 말고 들어간다.
하지만 예상이 없던 불치의 등장. 자기 집이라도 온 듯 똥강아지 마냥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불치를 보면서 이 bottom 새끼들은 왜 핑 한 번을 안 찍을까? 라는 의문이 들 때쯤 지금 내 눈앞의 문제가 더 크다는 것을 발견했다. 어쨌든 이겼다. 어떻게 이겼는지 과거의 나에게 답변을 들어보도록 하겠다. 보셨죠? 이게 어떻게 살한 거냐? 이 오도란 검에 삼 퍼센트 피업이 다섯 개가 되면서 십오가 됐죠. 아, 모르겠다 나도 이거 대... 얘도 잘 모르네요. 그 순간 들려오는 맑고 경쾌한 소리. 순간적으로 이즈리얼과의 현피까지 상상했으나 더 이상 생각하지 않기로 한다. 위에서 일어난 싸움, 빠른 백업을 가주도록 한다. 먼저 가려는 신드라의 모가지를 꺾어준 뒤 앞에 있는 아무무를 잡아주도록 한다. 이젠 카이사까지 오네? 상대 bottom이 다 올라왔음에도 아직도 지박령처럼 bottom에 처박혀있는 두 명을 보면서 올라오면 바로 묻어버릴 수 있게 관짝이라도 짜야 하나 고민하던 도중 게임은 이겼으니 봐주도록 한다. 끝.